어머나 세상에나 우리 세은 씨가 올해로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아하! 아하! 이야, 일단은 뭐 좀 성인이 된 지 한 몇 달 안 됐어요.
네.
예, 어떻게 좀 실감이 돼요?
어, 가끔씩 실감이 날 때가 있는데, 어, 제가 편의점에서 마실 거 물이나 이런 걸 사러 가면은 뭐 주류 코너가 있잖아요.
네. 언제? 음. 네.
그걸 딱 보고, 어, 나도 이제 저걸 살 수 있는 나이라고. <laughs> 네.
그렇지. 어, 귀엽다. 예. 그냥 주류 코너만 봐도 어, 이제 내가
네, 설레요.
너무 답답하거나 아니면 우리 멤버들이 진짜 좋은 일 있을 때 샴페인이라도 우리
음.
어, 직접 살 수 있어.
마실 수 있는 그 순간이 왔구나.
네.
이야. <laughs> 그리고 우리 윤 그리고 또 우리 재이도 내년이면 이제 또 스무 살이에요.
네.
야.
이야, 스무 살 되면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윤 씨?
저는 저 운전면허증 한번 따보고 싶어요.
아, 무조건 따야지. 무조건 따야지.
저희 아빠께서도 저는 운전 잘할 것 같다고 항상 하셨거든요. <laughs>
아빠가. 어, 보통 아빠들이 얘기를 안 하시는데.
근데 언니가 운전면허 딴 지 얼마 안 돼서 주차하는데 핸들이 자꾸 반대로 돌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언니 그게 아니라 반대라고 반대 이러니까 야 너는 운전 잘하겠다 막 이랬었던 일이 있었어요.
어. 네. 그렇지, 그렇지. 어, 주차왕이 되고 싶다. 네. 어, 어때요, 우리 재이 씨는?
<laughs>
어, 저는 부모님이랑 포장마차 가는 게 저의 로망이에요.
어마.
<laughs>
어, 너무 효녀다. 예, 포장마차면 보통 이제 친구들 위주로, 예, 딱 가면 싹 이제 뭐 오돌뼈라든지 뭐 이런 거 매끈하게 한번 먹어줘야 되는데, 야, 아니, 꿈들이 되게 소소해서 귀여운 것 같아요.
아, 네.
한 명씩 말 꼭 시켜요.
어,
어.
예, 제가 수다쟁이여가지고. 아, 예. 아, 우리 재이는 어때요, 재이? 만약에 나에게 그 예능이나 이 드라마나 이런 게 주어진다면 어디로 갈 생각입니까?
네. 네. 어떤 걸요?
그 예능 섭외가 들어왔구나.
그러니까 만약에 예능 섭외가 들어왔어.
드라마 섭외.
네.
그리고 또 그 세, 세은처럼 그 드라마 섭외가 들어왔어. 어디로 가실 생각입니까?
어, 저도 드라마요.
아, 과몰입 중인 드라마가 있나 봐요.
<laughs> 아니요, 저는 그냥, 음, 드라마를 찍어보고 싶어요.
응? 아, 드라마를 한번 찍어보고 싶다?
네.
그렇지. 한번 해봐야죠. 예. 어, 드라마, 어떤 드라마? 약간
저는, 어, 판타지도 좋고, 로맨스도 좋아요.
판타지.
어,
좀비!
좀비, 좀비.
귀신! 이거 못 맞춘다.
어, 어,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쟤 이렇게 잘할 리가. 아, 이거. 아, 그거.
좀비는 진짜.
아, 저기,
<laughs> 아,
주연
저기, 세.
저,
좀비로 가자. 주연 좀비.
예.
아, 주연 좀비면 할게요.
아, 착한 좀비, 착한 좀비.
<laughs> 네, 착한 좀비.
예, 착한 좀비면 내가 해볼 수 있는데, 그냥 우왕 하고 뛰는 좀비는 좀, 음, 음, 그건, 아, 그, 아, 그거 흑역사.
<laughs> 네, 그건 좀 저의 흑역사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못 알아볼 수 있어요, 좀비 분장.